내가 arm touch 액션 주고 상대 치고 나서 그대로 들어가.
저 코치, 저 코치, 저 코치.
어.
왜 이렇게 감상에 젖었어?
아, 꽃이 너무 예뻐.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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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있어, 벌, 벌.
<laughs> 아, 나 오늘 에페 응용기 알려줘야지.
오케이. 우리 지난번에는 까르트 라인으로 플릭 들어가는 걸 했다면은 어, 이번에는 어, 식스 라인으로 arm touch 액션 주고 상대방이 막을 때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거 한번 해볼게. 자, 내가 arm touch 액션 주고 상대 치고 나서 그대로 들어가는 거. 다시 보여줄게. 하나. 자, 이 기술은 어, 왼손잡이 상대가 나를 상대로 식스를 막았을 때 그때 그 라인으로 밖으로 칼을 빼서 어, 까르트 라인으로 들어가는 공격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파이팅! 어, 저, 바로. 자, 쪽에다 이렇게 두고 나는 발밑에 돌려주고.
저 코치, 저 코치, 저 코치.
어, 왜?
아, 오늘 배경 장난 아닌데?
어, 오늘 이렇게 또 자연과 함께하는 펜싱 다음 수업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알았어, 보여줘.
자, 너가 parada를 좀 잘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면 이런 연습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 상대방과 같이 연습으로 어, 상대방 포인트를 안쪽에다 이렇게 두고 나는 발밑에 돌려주고. 다시 보여줄게. 어, 이렇게 우리가 식스 라인 돌리는 걸 연습을 하면은 조금 더 식스 parade 잡을 때 감각적으로 연습이 훨씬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 파이팅!
저 코치, 저 코치, 저 코치.
어, 왜?
왜 지금 뭐 보고 있었어?
어, 벌레가 이렇게. 자, 우리 지금 강을 내가 지금 보고 있는데, 어, 강이, 아, 강이 아니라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를?
강 맞아.
어, 강이 참 예쁘네.
강이야. 어.
벌레가 너무 많다.
어. 어.
자, 우리 지난번에 식스 parade 연습했던 걸 했다면, 이번에는 옥타브 parade 연습하는 거 해볼게요. 자, 자, 마찬가지로 상대방 팔 이렇게 안쪽에 두고 있으면 내가 발을 돌리면서 옥타브. 다시 보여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 연습을 많이 하면 옥타브 활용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어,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 열심히 연습해봐. 파이팅!
저 코치, 저 코치, 저 코치.
어, 무슨 일이야?
명상하고 있었어?
어.
나 오늘 그래도 기술 알려줘야지.
자, 오늘 우리가 펜싱 선수가 하면 좋을 런지 훈련을 조금 보여줄게. 자, 이 상태에서, 자, 차렷 한 상태에서 다리를 내려가고, 다시 올라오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우리가 런지 동작으로 연습을 많이 해보면은 훨씬 더 이 팡트 쏠 때 허벅지 힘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열심히 연습해봐. 나는 더 연습할게. 파이팅! 내, 어? 잠깐만. 미끄러운데?
응. 저 코치, 저 코치, 저 코치.
어, 왜?
<laughs> 뭐 하고 있어?
그냥 한번 열어봤는데 너무 무서워, 무서워.
어, 쥐 나올 것 같아. 빨리 나와, 빨리.
어.
응. 오늘 나 에페 응용기 또 알려줘야지.
자, 지난번에 내가 에페 선수들이 하면 좋을 런지 훈련을 알려줬잖아. 어, 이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런지를 한 상태에서 점프, 둘, 셋, 넷, 다섯. 이 훈련을 해주면 훨씬 더 어, 허벅지 힘을 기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아. 난 더 연습할 테니까 너희도 한번 열심히 연습해봐. 파이팅!
언제까지 계속 할 거야?
아, 이제 그만할래.
정코치, 정코치, 정코치.
어, 왜?
뭐 보고 있어, 지금?
아, 나 이번에 회장배 시합 한번 뛰었거든. 그래서 그거 뛰었던 예선 경기 좀 보고 있었어.
대박인데? 나도 같이 보고 싶은데 그래도 오늘 기술 알려줘야지.
이렇게 시합을 뛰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하체 훈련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팡트 쏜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어, 런지 훈련을 조금 보여줄게. 자, 우리가 이제 팡트를 이렇게 쏘잖아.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우리가 런지 훈련을 해주면 허벅지와 햄스트링 근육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야. 나는 계속 연습할 테니까 너희들 이 영상을 보고 많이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 파이팅!
그만할 거지?
아니, 난 내일까지 할 거야.
나 집 간다, 이제. <laughs>
<laughs> 파이팅! 반대 손잡이 상대에게는 우리가 포인트를 앞으로 밀어준 상태로 발을 커버하고 들어가주는 거야.
정코치, 정코치, 정코치.
어, 왜?
오랜만이네?
아, 진짜 오랜만이다. 너무 바빴어.
그래서 오늘 뭐 알려줄 건데?
자, 오늘은 어, 우리 질문 들어온 내용 중에 왼손잡이에게 식스 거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을 좀 해주려고. 나랑 반대 손잡이 상대에 식스 걸고 들어가는 방법 알려줄게. 이게 지금 반대 손잡이 상대에게는 우리가 포인트를 앞으로 밀어준 형태로 가드를 커버하고 들어가주면 좋아. 어, 같은 손잡이 상대에게 하는 것처럼 팔을 감고 이렇게 들어가는, 잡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우리가 포인트를 앞으로 커버를 하고 밀어주는 거야. 커버를 하고 밀어주는 기술로 들어가면 훨씬 더 유리할 거야. 열심히 연습해봐. 파이팅! 내려갈 때 훨씬 더 기습적으로, 기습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
정코치, 정코치, 정코치.
어, 왜?
오늘 뭐 알려주려고 지금 발터치 하고 있는 거야?
아, 오늘 우리 질문 들어온 것 중에 발터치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계셔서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을 하기 위해서 발터치 좀 연습하고 있어.
알았어, 나 오늘 빨리 알려줘야지.
오케이, 자, 일로 와봐. 상대 선수에게 나는 발터치를 들어갈 때 조금은 거리를 멀리 띄운 상태에서 들어가는 편이야. 왜냐면 가까운 상태에서 발을 들어가게 되는 경우에는 내가 내려가는 동시에 상대가 팔을 뻗어서 어깨가 찔릴 수 있기 때문에 발로 내려갈 때 훨씬 더 기습적으로, 기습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 어, 보통 발터치로 들어갈 때는 우리가 팡트를 쏠 때 일반적으로 쏘는 팡트처럼 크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 조금 스피드하고 기술적으로 훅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훨씬 더 유리하게 발터치를 활용해 볼 수 있을 거야. 아, 참고로 후행차는 하지 마. 피스톨 선수들, 자, 열심히 연습해봐. 파이팅!
정코치, 정코치, 정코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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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아니, 일 초도 못할 거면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어.
그래서 나 오늘 에페 뭐 알려줄 거야?
우리가 지난 회차에서 발터치에 대해서 질문 들어온 거에 대해서 알려줬는데 이번에는 발터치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 자, 기본적으로 발터치를 들어갈 때는 거리를 좀 띄운 상태에서 내가 상대방의 검을 살짝 터치해주고 터치해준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방법이 있어. 또는 내가 상태를 주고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발터치를 들어가는 걸 상대가 모르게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중요하니까 검터치 많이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파이팅! 되기 때문에 쭉 빼면서 이렇게
저기요, <laughs> 코치님.
네.
<laughs> 이게 맞나요?
이게 할 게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빨리 알려주세요. 어.
자, 우리 질문 들어온 것 중에 에페 뻗기에 대해서 질문이 들어왔었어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 피스톨 그립 잡고 있는 선수들한테 내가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상대방이 들어올 때 뻗을 때 절대로 일어서서 뻗는 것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무게중심을 낮춘 상태에서 정확하게 팔을 밀어주고 들어올 때 쭉 쥐어주고 이렇게 빠져들어요. 반대로 만약에 French, French grip 사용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길이를 잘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쭉 빼면서 이렇게 밀어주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으니까 열심히 롱 포인트 연습해서 arm touch 활용하기를 바랄게요. 파이팅!